소쩍새.
새로 시작하는 단어가 있나?
없겠냐? <laughs>
여러분, 새로 시작하는 단어를 아시는 분 제보해 주십시오.
랄지.
이동욱. 욱으로 시작하는 단어 있어?
있지.
뭔데?
욱찼어.
날지. <laughs> 욱녀.
훈이 됐으니까 우기도 인정해줘야 돼.
훈이는 모두가 알잖아. 욱이 누군데?
나 훈이 모르는데?
딴 거 안 봤냐?
안 봤는데?
어린 시절에 TV 없었냐?
없었는데? 가난하게 컸어. 가난하게 컸으니까 우기 가능하게 해줘. 2는 쉽잖아 그래도. 2면 이득이야. 이득?
<laughs> 득으로 시작하는 거야.
득점.
점순이.
이점순.
순재.
제명.
명민준. 나 고2 때 같은.
수명.
명재원.
누군데? 명민준 동생은?
나 20살 때 나 번호 봤던 사람.
명씨가 그렇게 많아? 원나라.
아, 이거 나만 아는 드립인데. 라라 즐겁다는 뜻. 우리 학교 애들.
왜 울어? 왜 울어 그래?
라라 즐겁다는 뜻.
그게 왜 즐겁다는 뜻이야?
아니, 라라가 즐겁다는 뜻이래. 라라 스타일기.
기철이. 기영이로 할게.
이기영. 싫다래.
네. 즐겁다.
재개되는 뜻. 왜 죽었어? 아니, 뜻으로 시작하는 거 없잖아. 아니, 떼.
<laughs> 떼순 있잖아. 뗏목 이런 거 있잖아.
아, 맞네. 너 참. 야, 이 새끼. 뭔가야. 뗏맥.
아, 뗏맥 오케이 인정.
뗏맥주. 질소.
소질.
나 장난하나.
산성비. 어쩌라고. 이게 왜 산성비야?
너 한꿈사자 연습 안 하고 자랐냐?
아, 안 하고 자랐는데? <laughs> 가난해서 집에 컴퓨터 없었는데.
난 있었는데 내가 조금 더 보자가. 비. 정지훈.
한 글자는 안 되지.
괄호치고.
그럼 나는 괄호 끝나는 걸로 시작되는 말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건 아니지. 제시카.
제시카 캐나다 일리노이.
시카고.
외로운 섬 하나
새들의 고향. 그 누가 아무리 자기네 땅이라고 우겨도 악어떼가 나온다. 악어떼. 균일점.
점례.
점례는 누구야?
애순이 엄마. 광례구나. 저기요, 밀지 마세요. 아! 아, 수.
수.
수민이.
니야? 니알바. 다가 아니라 빠야.
바스.
빠스네 그럼. 스잖아.
니 알바도 원래 바잖아. 푸파발.
발냄새.
아까 하지 않았어?
안 했어.
내가 머릿속으로 했는데.
아?
세절.
어. 절 아세요?
여야 요야.
요.
힙하다.
<laughs> 여기서 힙하다는 대답은 진짜 예상 못했어.
리설주.
주윤발.
주락이구만.
주윤발이라니까.
<laughs> 발냄새.
일단
네 머릿속으로 했잖아. 발뒤꿈치.
또 치야? 치질 수술.
술래 잡기.
레레.
아니, 술래잡기 고무줄 놀이 발톱깎이. 아니, 발톱깎이가 아니야.
말뚝박기.
그저께 엄마한테 혼나다가 엄마가 장가십니다 이랬거든. 내가 장 가시는 고양이 이래서 더 혼났어.
몇 살이야?
26. 이제 진짜 늙어서 오랫동안 못 입었어.